국가의 존망이 걸린 전쟁. 신라 문무왕은 병사를 모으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단 한 명의 법사를 믿고 바다 위에 가장 기이하고 비상식적인 절을 짓도록 명했습니다. 군사력으로는 필패하는 현실을 인정한 최고 지도자의 상식을 뛰어넘는 비범한 결단이 바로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당나라가 30만 대군을 이끌고 거대한 함대를 조직하여 신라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신라는 군사력으로 대항할 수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문무왕은 매일 밤하늘에 절하며 단 한 명의 백성이라도 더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절규했습니다. 병사들의 피를 흘리지 않고 이 위기를 넘길 비상식적인 방법이 그에게는 간절했습니다.
폐하, 당장 병사를 모으고 요새를 구축하셔야 합니다. 저들을 막을 군사가 없습니다.
군사력으로는 패배만이 남았소. 이 모든 것을 걸고 백성의 피 한 방울 없는 승리를 위해 천지의 힘이라도 빌려야 한다. 명랑법사를 모셔오라.
궁궐로 온 명랑법사는 왕에게 기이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폐하, 군사는 무용지물입니다. 지금 당장 바다 위에 사찰을 지으십시오. 오직 대나무와 오색 비단, 그리고 풀만을 사용하여 절을 지어야 합니다.
신하들은 경악했지만 문무왕은 법사의 말대로 바다 위에 임시 사찰을 짓게 했습니다. 명랑법사는 그 위에서 홀로 비밀스러운 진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법사의 주문이 하늘에 닿자마자 맑았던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고 세상에 없던 거대한 폭풍우가 당나라 함대를 덮쳤습니다. 30만 당나라 함대는 단 하나의 화살도 쏘지 못하고 폭풍 속에 전멸했습니다. 신라는 단 한 명의 희생도 없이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문무왕의 간절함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앞두고 내가 죽은 후에도 나라를 지키는 용이 되어 동해에 머물겠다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의 유언대로 왕의 유해는 동해 바다에 거대한 암석대왕암 근처에 수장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 그 바위는 용이 되어 영원히 나라를 수호하는 왕의 무덤으로 전해지며 백성을 향한 그의 간절함이 시간을 초월해 지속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가 단순한 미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절박한 지도자의 최선의 전략이라고 생각하십니까?